반갑습니다.
우선 미니 앨범 발매 축하드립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정규 앨범 1집 MMM 때 신사답게를 시작으로 2집 폼에서는 폼 미쳤다를 발매하시고 매 앨범마다 댄스곡을 준비하셔서 그 댄스에 좀 진심이신 것 같은데 이번 앨범에서도 중독성 있는 댄스곡 슈퍼슈퍼를 발매하셨잖아요. 혹시 슈퍼슈퍼는 어디에서 영감을 받고 쓰신 곡인지 작사 작곡하는데 시간은 얼마나 걸렸는지 좀 궁금하고요.
네, 요 곡 같은 경우는요. 제가 뭐 댄스에 진심인 것을 떠나서 일단 작년 폼 미쳤다도 사실 타이틀 곡으로 하려고 만든 곡도 아니고요. 다 앨범을 만들어 놓고 이제 회의를 했죠. 뭐가 제일 좋으십니까? 라고 이렇게 다들 이렇게 아주 다양한 연령층에 제가 질문을 드려봤는데 폼 미쳤다가 가장 잘 묻는 것 같다. 자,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숙제잖아. 이걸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나. 그래서 아, 그럼 안무가 있어야겠네. 그러다 이제 그 구영 씨를 알게 돼가지고 구영아 좀 도와줘 해가지고 하게 되고 해보니까 너무 어려워요. 근데 뭔가 또 책임감이에요. 해내야 될 것 같은. 그래서 오케이, 그럼 나만의 폼을 이걸 해내는 걸로 보여주자 해서 그렇게 했었고, 원래 같은 경우도 사실 사랑옥이 타이틀곡이 됐다면 이렇게까지 춤을 안 춰도 됐을 것 같긴 한데 <laughs> 네, 그렇죠.
타이틀곡이 뭐냐에 따라 진짜 무한도전이네요. 예.
그래서 뭐 아무튼 댄스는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됐고요. 작사 작곡을 하면서 이제 영감을 받았던 부분, 제가 그 로보트를 엄청 좋아해요. 그래서 집에 그 옛날 고전 로보트들이 꽤 많아요. 그게 취미거든요. 유일한 또 취미인데, 그래서 그 피규어들을 이렇게 집에 놓고 늘 좀 힐링을 하는 편이거든요. 자연스럽게 그 덕후 감성이 <laughs> 그 긍정적인 메시지와 버물려져서 이렇게 표현이 됐던 것 같아요. 그 덕후의 마음을 긍정적인 가사와 함께 희망적인 메시지로 풀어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. 금방 만들었어요. 네.